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채널의 이규민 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패밀리카로 쓰기 좋은 수입차 한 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푸조사의 삼공팔 에스더블유 일 점 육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식이며 주행거리 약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상 아쉽게도 뒤쪽 백판넬과 뒤에 휀다가 교환이 있기 때문에 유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누유 부분은 아주 깔끔하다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면서 판매 금액대가 지금 되게 메리트 있는 금액대로 준비해 봤거든요. 이 차량 판매 금액은 오백, 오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셨을 때도 지금 은색이거든요. 은색이다 보니까 약간 관리하기는 쉬운데 약간 단점이라고 보시면은 약간 노티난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어, 그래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준신형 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가 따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앞쪽에 전방 센서 이렇게 잘 포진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측면부 쪽 한번 보셨을 때 타이어 부분이 사실 소모품 부분에서 좀 비싸죠. 이게 내짝 교환하면은 못해도 한 오십만 원 정도 나가는데 지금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 약 칠십에서 팔십 정도. 이게 가까이서 한번 보면은 이십 년도 한 삼십사 주차에 교환이 들어간 거, 들어간 거거든요. 지금 앞뒤 타이어 이십 년도 삼십사 주차로 되어 있어가지고 더 오래 타셔도 되는 타이어 트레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쭉 한번 보셨을 때 차량 금액대가 지금 오백만 원이잖아요. 사실 오백만 원대가 완벽할 수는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는데 지금 외관 상태에서 봤었을 때는 운전석 쪽에는 오백만 원 그 이상의 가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 디자인으로 보시면은 이 푸조가 삼공팔, 삼공팔 에스더블유가 있는데 에스더블유 같은 경우는 약간 왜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D pillar가 있기 때문에 왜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해치백이라고 보시면 되죠. 해치백 왜건 디자인. 이게 장점이 트렁크가 넓어요. 이쪽 뒤에 쪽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쪽 한번 보시면은 보통 에스더블유가 아닌 일반적인 삼공팔 같은 경우는 뒤에가 그냥 딱 누워져 있거든요. 약간 해치백 모양으로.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보시면은 어, 트렁크 진짜 넓어요. 어, 패밀리카로 쓰기 좋다라는 평을 많이 받은 차량인데요. 보통 삼공팔 에스더블유에서 난 푸조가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오공팔 에스더블유 옮기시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차량에 되게 만족감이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 부분은 지금 아주 완벽한데요. 이 차량이 또 다른 장점이 이 폴딩 기능인데요. 폴딩을 했었을 때 지금 이것만 해도 되게 넓은 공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뒤쪽에 레버가 하나 있거든요.
레버를 딱 제껴버리면은 더 넓은 공간이 나와요. 거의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만큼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만큼 넓은 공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청결 상태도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신차 비닐이거든요. 이것도 안 떼놓으셔가지고 관리를 어느 정도 하셨다라는 느낌을 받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luggage까지, luggage까지 장착이 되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보셨을 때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는 모델이고요. 어, 이 차량 삼공팔 에스더블유 일 점 육이다 보니까 연비 부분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우실 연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 실제로 오너분들이 제가 댓글 한번 봤는데 기본 연비가 이제 시내 주행에서, 시내 주행에서 한 십오 이상은 무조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그 고속 주행에서는 이십은 기본으로 넘어가고 거의 이십오 그 이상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하이브리드급의 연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백만 원대잖아요. 지금 운전석은 깔끔하지만 지금 조수석 쪽 보면은 테일램프가 깨져 있어요. 지금 깨져 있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차주분이 지금 부품을 시켜놔가지고 이제 부품이 오면은 바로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쭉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어, 훔을 잡아보자면은 이쪽엔 살짝의, 살짝은 아니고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거든요. 하지만 은색이다 보니까, 어, 큰 티는 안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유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안에서 버튼 누르는 게 아니고 딱 그냥 손으로 이렇게 제끼는 방식이고요. 자, 시트 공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시트 상태는 어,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 보셨을 때 지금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안 하셔도 되고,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커튼, 커튼이 장착이 되는 모델이고요. 이제 앉아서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어, 막 엄청 넓다고는 못하겠는데 그래도 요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사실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요런 것까지, 요 컵홀더까지 있는 모델이고요. 이제 바로 앞좌석 가서 옵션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자, 푸조 차량들이 보통 직물 시트가 많잖아요. 이 차량 보시면은 all 가죽 시트, 앞뒤로 지금 가죽 시트가 되는 모델이고요. 이제 앉아봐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이렇게 키를 돌리는 방식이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면 어, 시동 매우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핸들 관리 상태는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뒤쪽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고 있고요. 이쪽 보시면 오토 라이트, 오토 라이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밑에 쪽 보시면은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 가지고 고속도로 주행하셨을 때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밑에 쪽 보시면 에코 모드, 그리고 이쪽 보시면 전동 접이 미러, 그리고 가운데 대시보드 쪽에 지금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아틀란 내비로 지금 매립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지금 좋은 화질 유지가 되는 차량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비상등, 그리고 이렇게 오디오 조절 버튼들, 여기서 공조 시스템. 이 차량이 원래 열선 시트가 없는 모델인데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따로 매립을 해 놓으셔가지고 열선 시트까지 지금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보시면은 여기 문루프 위쪽 한번 보시면 이게 썬루프는 아닌데 문루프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넓은 개방감을 줄 수 있는 모델인데 이 푸조 차량들이 고질병이 이 문루프가 잘 고장나요. 그래서 꼭 구매하실 때 확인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 차량 지금 작동 매우 잘 되고 있는 차량이라 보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 한번 보시면 십이 볼트 이렇게 시거잭 공간, 자, 이쪽 보시면 주차 브레이크, 이쪽 보시면 수납 공간 조그맣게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하이패스 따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이쪽 보시면 블랙박스 이 채널이 장착이 되는 모델인데요. 지금 실내에 사실 이 수입차들이 옵션이 막 엄청 좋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푸조도 사실 옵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저희가 운전하면서 편리한 기능들은 웬만한 건 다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일단 실내 컨디션 상태, 뭐 시트 상태만 보셔도 보통 관리 막 안 한 차들 보면은 막 시트 찢어져 있고 막 담배 냄새 많이 나고 하는데 이 차량 지금 관리 상태 매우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제가 오백만 원대라고 했잖아요. 오백만 원대로 충분한 가성비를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이 차량 지금 엔진 소리, 어, 매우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판매 금액 오백, 오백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 기름값으로만 충분한 본전을 뽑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만큼 연비가 잘 나오고 공간성 부분에서도 아주 활용성이 아주 많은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옵션도 부족하지 않는 이 차량, 어, 이 차량 지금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안녕마이카 프리미엄 채널의 이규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